네, 여러분들이 이제 조회수에 대한 욕심이 되게 많이 생긴단 말이에요. 어떻게 내가 조회수를 올릴 수 있을까? 조회수를 얼마나 벌 수 있을까? 그 제가 그런 얘기를 합니다. 실제로, 실제로 보면요, 천삼백육십만인데 지금 구독자 한 육십만 넘을 거예요, 제 채널이. 그럼 얼마 벌어요? 오백팔십만 원 벌어요. 그쵸? 자, 천삼백육십만이라는 거는, 어, 천삼백육십만 오백팔십. 이거 적게 뽑는 게 아니에요. 조회수 천삼백육십만이 이십팔 일 동안 하는 거니까 하루에 사십팔만이고 오백팔십만 나누기 이십팔 일 하면, 그쵸? 하루에 한 이십만 원 정도 되는 거예요. 사십팔만 뷰를 매일 뽑는 게, 어, 어렵다. 그 사십팔만을 매일 뽑으려면은 예를 들어서 이게 롱폼이라고 했을 때 주 일 회 업로드 한다고 했을 때요. 그러면 얼마예요? 사십팔만 뽑으려면은. 뭐 예를 들어서 네 개의 영상으로 요거를 달성을 해야 돼. 그럼 이게 달성이 어렵다는 거예요. 네 개로 이십팔 일로 치면은 뷰당 한 영 점 오 원 정도? 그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러면 내가 쇼츠로 이걸 달성하면 어떤가? 이런 생각이 든단 말이에요. 쇼츠로. 그럼 쇼츠는 얼마 벌어요? 쇼츠. 자, 쇼츠로 가겠습니다. 쇼츠로 요게 삼백칠십만 뷰가 나왔어요. 그죠? 그럼 들어가면은, 어, 삼백칠십만 뷰. 얼마예요? 사십오만 원. 한번 나눠볼게요. 영 점 일이 원 정도 된단 말이에요. 그쵸? 삼백칠십만 원에서 사십오만 원이면. 그러면 우리가 이거 그 삼백칠십만 뷰 뽑기는 쉽냐고. 그러니까 월에 한 오백만 원 이렇게 벌려면은 쇼츠로는 거의 이 정도 뽑아야 돼요. 사천만 뷰. 그쵸? 사천만 뷰로 뽑는다 그러면 내가 하루에 매일 올린다 그랬을 때 우리가 이십이 영업일이라 그러잖아요. 안 쉬고 이십이 영업일로 치면은 하루에 백팔십만 뷰 정도가 나와줘야지 오백만 원 번다는 얘기예요. 조회수라는 것으로 돈을 벌기가 정말 어렵다는 거예요. 제가 얘기하고 싶은 건 그겁니다. 조회수로 돈을 번다는 건 사실상, 어, 상위 일 퍼센트? 그쵸? 상위 일 퍼센트? 그 정도 사람들만 도달이 되는 세상이라는 거예요. 일만 뷰, 아, 한, 못하는 분은 천 뷰, 일천에서 일만 뷰 정도가 달성되는 것이 평균적인 겁니다. 평균. 그러니까 중위값도 아니고 평균값이 이 정도예요. 저희 이제 비즈니스 피티를 듣는 분들이 평균적으로 한 이천만 원 이상의 매출을 내요. 그 이걸로 이게 어떻게 달성이 될까요? 그 얘기를 지금부터 좀 드려보려고 하는 거예요. 아니, 우리가 아무리 조회수를 봐도 이게 달성이 안 되는데 어떻게 이 일천에서 일만 뷰로 이천만 원이 달성이 될까? 자, 예를 들면은 바로 요거예요. 요 콘텐츠입니다. 손절당할 각오로 깎아왔습니다 해서 만드는 요 콘텐츠예요. 조회수 얼마예요? 이만 뷰예요. 지금 보면은 예상 수익 얼마예요? 예상 수익 어, 오만 원이에요. 이만 뷰 나왔는데 예상 수익 얼마예요? 오만 원. 그 이걸로 제가 어, 여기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십 분짜리 영상이에요. 이걸로 제가 어떻게 벌었냐? 자, 보면 요게 뭐 달려있죠? 요 고정 댓글에 들어가면 어떻게 돼 있어요? 주언규 어, 무선 청소기 공동구매 이렇게 돼 있죠. 지금은 판매 중지가 됐습니다. 이걸로 여기 구매 인증이 엄청나게, 어, 엄청나게 쌓이고 있는 것을 여러분들이 볼 수가 있을 거예요. 이거 구매를 할 수가 없어요, 지금. 그럼 이걸로 얼마 벌었냐? 그러면 제가 이거 이 평균값보다 한 두 배 정도예요. 이만 뷰니까. 이만 뷰. 그럼 실제로는 얼마 벌었어요? 매출을, 매출. 매출은 한 삼억 정도 됐어요. 음, 매출은 삼억 정도 됐어요. 여기에 대해서 수수료율은 제가 뭐 얘기하기는 어렵습니다. 얘기하기는 좀 어렵지만 요거에 곱하기 수수료율 해서 제가 버는 돈이 나왔겠죠. 어. 그리고 여기서 이제 세금도 내야 되고 할 거예요. 이 뒤에 이거는 사람마다 다르니까. 어, 사람마다 다릅니다. 근데 뭐가 됐건 저 수수료율이 얼마든 어, 이 여기 얼마예요? 지금 오만 원이죠. 예상 수익 얼마예요? 예상 수익 오만 원. 이 오만 원보다는 어떻다는 거예요? 오만 원보다는 아, 훨씬 많이 벌었죠. 천만 원만 벌었어도 예를 들어서 삼억에 천만 원 받았다. 수수료율이. 그렇다 그래도 원래 조회수로 하면 얼마예요? 오만 원이랑 곱하기 하면은 열 배인가요? 오만 원에 열 배 하면 얼마예요? 오십만 원. 백 배 하면 얼마예요? 백 배 하면 오백만 원이잖아요. 근데 백 배에 두 배만큼 더 크니까 얼마예요? 곱하기 이백 배. 천만 원만 벌었다고 해도. 그죠? 이백 배고 그 실제로는 이거보다 더, 더 크단 말이에요. 그럼 몇 배야? 알 수가 없어요. 이거는, 근데 이거는 제가 교육용으로 그냥, 어, 한번 한 거고, 제 채널은 이런 청소기나 이걸 다루는 게 아니기 때문에 뭐가 안 맞아요? 뭐 안 맞아. 이 이만 뷰라는 건 결이 안 맞아. 결이 안 맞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만 뷰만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 결을 맞춰가지고 이것이 팔리는, 팔리는 방식에다가 플러스 결까지 맞으면 이게 이만 뷰가 아니라 더 큰 조회수가 나오겠죠. 더 큰 조회수가 나온다고요. 그랬을 때 어떻게 돼요? 이거는 정말 말도 안 되게 올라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구조를 만들어 놓는 게 너무 중요하다. 그러면 이, 이 삼억 판 이 청소기 있잖아요. 이거를 너니까 가져올 수 있지. 근데 놀랍게도 저희가 어, 여러분들이 비즈니스 피티를 듣기만 하면 협상할 수 있도록 협상을 대신 하는 것도 준비를 하고 있고, 여러분들이 만약에 혼자서 할 수 있잖아요. 혼자서 한다면 어떻게 해야 돼요? 그러니까 비즈니스 피티 안 듣더라도 이걸 이렇게 하란 얘기예요. 조회수 강의를 들을 필요가 없다는 얘기예요. 이거를 하란 얘기예요. 이거. 이, 이거를 그러면 어떻게 협상할 수 있어요? 여러분들 쿠팡이요. 쿠팡이 로켓 아니면 팔려요? 안 팔려요?
거의 안 팔려요. 여러분들도 쿠팡에서 살 때 로켓 아니면 쿠팡에서 살 이유가 있어요? 없단 말이에요. 로켓이 <laughs> 아니면 쿠팡에 살 이유가 없어. 네이버에서 사도 돼. 쿠팡은 배송이 빠르니까 사는 거잖아요. 가격은 네이버에 싼 거 더 많아요. 검색해보면 네이버가 더 싼 경우 많아. 근데 뭐예요? 쿠팡은 로켓이란 말이에요. 그럼 이거 하려면은 이거 로켓 넣어가지고 판매하면 이거 하는데 광고도 쓰죠. 광고. 로켓도 하죠. 그럼 이게 한 얼만큼 나가냐면 한 사십 퍼센트 이상은 나가요. 오십 퍼센트 넘게 쓰는 사람들도 많아. 그럼 실제 이 쿠팡에서 장사하는 사람들은 이거 원가가, 원가가 이십 퍼센트 언더여야지 남는다는 얘기예요. 왜? 여기서 번 거에서 사십 퍼센트가 이미 쿠팡에 다 가져가고, 거기다가 결제도 밀리고, 결제 얼마 있어야 해줘요? 육십 일 있어야 해줘요. 그럼 돈 자금력도 필요하지. 자금 회전도 해야 되는데 돈도 늦게 들어오지. 거기다가 사십 퍼센트 쿠팡에다 내고 있죠. 거기다가 부가세 내야 되죠. 부가세 몇 프로 부가세? 이익 남는 거에 십 퍼센트 내야 되잖아. 부가세 내야 되고 또 뭐예요? 이거 돈 안 들어온 상태에서 내가 재고 매입해가지고 또 넣어놔야 된단 말이야. <laughs> 그 돈도 <laughs> 들어가고, 그 다음 또 뭐 어떤 거 들어가요? 내가 재고 유지하는 비용도 들어가야 되고, 이것도 들어가야 되고, 부가세도 들어가야 되고, 광고 비용도 써야 되고, 그 다음 여기서 돈을 벌면, 벌면 소득세도 내야 돼. 뭐 카드 수수료 이런 거 다 들어가 있으니까 등등등 해가지고 원가가 이십 퍼센트 이상이면은 사실 승부를 쿠팡에서 이익을 내면서 가기가 이, 이거 로켓으로 쉽지 않아요. 이렇게 해야지 좀 남고 광고도 넉넉하게 집행하고 이런단 말이에요. 원가 한 이십 퍼센트 정도예요. 다섯 배? 그쵸? 원래 사는 거에서 다섯 배에서 열 배 정도로, 어, 열 배 정도로 판매 가격을 해야지 쿠팡에서 살아남는단 말이에요. 이 현실적으로. 예, 돈을 벌려면. 그럼 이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어떤 게 많이 들어요? 이 로켓도 들고, 뭐 부가세도 들고, 이거에 대해서 뭐 반품 비용이나 뭐 여러 가지 많이 들잖아요. 그러면 쿠팡에 판매하는 분들 입장에서 예를 들면 어떤 사람이 요걸로 해가지고 누구나 할 수 있는 게 있어요. 쿠팡 파트너스라는 게 있어요. 이거 몇 프로 줍니까? 이게 한 오 퍼센트, 오 퍼센트 언더로 줍니다. 쿠팡 파트너스는. 이걸로 해가지고 내가 매출을 한 천만 원 만들었어. 이 사람 A 제품 가지고 쿠팡 파트너스에서. 그 다음에 이분한테 제안서 보낼 수 있어요, 없어요? 어, 제안서 보낼 수 있잖아요. 왜? 여기서 몇 프로 하니까 거의 한 사십 퍼센트씩 쓰고 있으니까. 내가 대신 일로 제안을 하는 거야. 내가 천만 원 매출 해가지고 나는 돈 버는 게 삼 점 삼 퍼센트밖에 못 벌고 있는데, 요거에서 오 퍼센트도 못 벌고 있는데 매출 이만큼 나와요. 그 대신 여러분 제품으로 팔아드릴게요. 제 거에서 대신 팔아드릴게요. 그러면 이분이 여기에 한 사십 퍼센트 쓰고 있는데 내가 한 십오 퍼센트 달라 그러면 안 줄까? 주는 사람 나온단 말이에요.
귀찮아서 안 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전체가 어떤 판매 A 제품을 파는 사람이 백 명이라고 할게요. 천만 원 판다고 하면 응답하는 사람이 뭐 일 퍼센트라고 하면 내가 이천만 원 팔잖아요. 그러면 오 퍼센트로 올라가고, 어, 내가 한 삼천만 원 팔면 한 오십 퍼센트로 올라가고, 오천만 원 팔면 칠십 퍼센트로 올라가고, 어, 한 일억씩 팔면 전부 다 하고 싶어 할걸. 매출이 무슨 의미예요? 아니요. 매출은 협상력이에요. 매출이 협상력이에요. 여러분들이, 어, 매출을 만들잖아요. 그러면 그 상태에서 그냥 갑이 되는 거예요. 어, 여러분들 조회수로 하는 것보다 훨씬 더 빠르고 누구나 할 수 있는 영역에 가깝습니다. 그 다음 뭐예요? 재고 위험이 있어요? 재고 위험도 없어. 전부 다 이 판매자가 다 담당하게 돼 있어. 지금 이걸로 매출을 증명한다면 내가. 여러분들이 매출을 증명하는 게 중요하지 협상을 말을 잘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말을 잘 못하는 사람이면 어때? 얘한테 넣으면은 일억씩 파는데 말을 잘하고 못하고가 아무런 필요가 없어요. 일억씩 파는데? 얘가 말을 못해. non-verbal 컨텐츠, 말 안 하는 컨텐츠예요. 근데 그만큼 팔어? 보냈어요. 어, 저는 일억씩 매출하는데 다른 데서 이십 퍼센트 준다 그래서 십오 퍼센트는 좀 그렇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면 돼요. 그럼 거기서 뭐라 그럴까요? 안 하던 하던 하겠지. 말을 잘하는 게 아니라 숫자를 잘 찍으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 많은 분들이 그 고민을 해요. 이 수익화를 조회수가 아니라 사업으로 온다 그랬더니 사업을 제가 할 줄 모르는데요. 사업을 제가 가진 사업이 없는데요. 아니, 세상에 사업하는 사람 엄청 많아요. 여러분 주변에 사업하는 사람 엄청 많아요. 뿐만 아니라 그 사업하는 사람뿐만 아니라 전문직들도 엄청 많아. 제가 전문직이 아닌데 이걸 해도 될까요? 어, 여러분들이 회계, 세무 이거 필요한 사람 한 만 명만 모아놓잖아요. 그럼 여러분들이랑 협업하고 싶어하는 회계사, 세무사 겁내 많아요. 회계사, 세무사 시험 합격하는 것보다 이거 필요한 사람 일만 명 모으는 게 더 쉽다고. 그럼 어차피 여기서 나오는 수익을 내가 협업을 할 수가 있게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실제 청소기를 개발해서 브랜드 아이덴티티를 만들고 그 브랜딩을 만들어가는 그 모든 과정보다 뭐예요? 청소기 살 사람 이천 명 모으는 게 더 쉽다고요. <laughs> 그게 더 쉽다고. 제가 팔았던 샤크 청소기 시가총액이 육조짜리 회사예요. 저 청소기만큼 내가 브랜드 아이덴티티 만들 수 있을까? 음, 그게 더 어려운 일이에요. 그게. 왜냐? 자, 그 다음에 그러면 그 청소기 망하면 어떻게 돼? 예를 들어 샤크 망할 수도 있잖아요. 그럼 나는 다른 것도 팔아도 돼요. 근데 내가 사업을 하는 순간 그 사업이 망하면 할 수가 없어. 브랜드의 인기라는 건 계속 뜨고 지고 합니다. 저희 어릴 때는 그 이런 거, 이런 거 되게 유행했어요. 티투알. 이런 브랜드 아세요? 이거 다 몰라.
몰라요. 엠씨 스퀘어 이런 거 쓰, 써보셨어요? 다 몰라. 다 사라진, 브랜드 다 사라진다고. 실제로 그러면 뜨는 브랜드를 또 다시 내가 영, 영업해가지고 또 넣으면 되는 거고. 그 뜨는 브랜드 어떻게 알아요? 뜨는 브랜드는 그냥 보면 알지. 카테고리 들어가면 순위별로 나오잖아요. 어차피 쿠팡 들어가면 다 나오지. 실제로 브랜드보다 브랜드의 등락이 있어요. vs 카테고리의 등락이 있어요. 자, 봤을 때 이게 무슨 얘기냐? 카테고리는 커피예요. 대명사죠, 대명사. 커피 안에서 수많은 브랜드들이 등락을 보입니다. 근데 이게 훨씬 더 안정적이에요. 여러분들의 브랜드를 하는 것보다 처음엔 이거를 통해서 이 안정적인 커피라는 것, 이 대명사를 먹는 게 더 좋다는, 이거, 자, 무슨 얘기냐면 여기에서 커피라는 대명사에서 이 브랜드가 만약에 몰락했어. 내가 커피 채널 하는데 굳이 이거 할 필요 있어요? 없잖아요. 근데 내가 하나의 브랜드를 하는 순간 그 브랜드의 등락이 내 삶이랑 연관이 돼버린다니까. 그래서 이 카테고리를, 카테고리를 대표하는 인플루언서가 되는 것이 좀 더 큰 범위로 얘기를 하면은 이게 훨씬 더 안정적이에요. 카테고리의 등락이 더 안정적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사업을 할 때 내가 내 브랜드 얘기를 하는데 실제로는 이 카테고리를 내가 먹을 수 있는 거. 그래서 계속 그 카테고리에 일 등에서 일 등에서 오 등 정도 사업자 거를 내가 계속 팔 수 있으면 그게 더 이득이라고. 이걸 유통하기 위해서 우리가 얼만큼의, 얼만큼의 트래픽이 필요한가, 이런 것들을 우리가 실험적으로 찾아가지고 알려드린단 말이에요. 특히 또 이제 준비하는 건 뭐예요? 여러분들이 일 등에서 오 등 브랜드들을 판매할 수 있도록 비즈니스 피티의 유저가 되게 늘어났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한 명은, 한 명은 일천만 원밖에 못 팔아. 한 명이 천만 원 팔아요. 그 이런 사람이 백 명 있으면 얼마야? 백 명. 백 명 있으면 십억이잖아요. 십억. 그죠? 그러면 어떻게 돼요? 한 십억씩 팔잖아요. 그러면 그게 생겨. 협상력이라는 것이 생긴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뭐냐면 비즈니스 피티에 여러분들을 카테고리별로 협상력을 가지고 협상을 하기 위한 것들을 준비를 하고 있어요. 내년 이월쯤 되면 프로토타입이 처음에 런칭이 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혼자 내가 이걸 협상하고 이런 브랜드의 등락이 아니라 카테고리의 등락을 통해서 좀 안정적으로 카테고리를 내가 먹는다. 여러분들 카테고리를 먹는 게 중요해요. 브랜드 하나씩으로 먹어가면은 답이 없어. 카테고리를 먹기 위해서 어떤 식으로 컨텐츠를 구성해야 되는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배울 수 있는 것이 바로 비즈니스 피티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스스로도 이걸 한번 해보라는 거예요. 이런 카테고리에 여러분들 혼자서 한다 그래도 그냥 아무거나 하지 말고 카테고리를 먹으래. 카테고리를. 거기서 뜨고 지는 모든 브랜드와 계속 협업을 할 수 있어요. 강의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어떤 거, 어떤 분야를 먹으면 내가 영어든 아니면 저처럼 성공팔이든 뭐든 그 분야를 먹으면 거기서 수많은 것들이 뜨고 지는데 그거를 계속 할 수가 있다고. 특정 브랜드를 내가 띄워야겠다. 그 브랜드 컨텐츠가 어려운 게 뭐예요? 브랜드 채널이 어려운 이유가 뭐예요? 홍석천 형님이 정말 멋진 말을 해줬어요.
우리 인플루언서라 그러면 뭐 물론 홍석천 형님은 연예인이지만 인플루언서이기도 하잖아요. 인플루언서의 조상이기도 하죠. 요즘 하고 있는 많은 그 연예인을 활용해가지고 트래픽 만드는 방식, 그 방식의 어떤 원조잖아요. 그 형님의 한 얘기가 있어요. 내 가게를 띄우는 게 제일 어렵다, 이렇게 얘기해 주는 거예요. 내 가게. 내 가게라는 건 뭐예요? 브랜드예요. 내 가게라는 건 카테고리가 아니야. 어떤 분야에 이미 뜨고 있는 데를 내가 가서 먹고 너무 맛있어 이렇게 boost up을 시키는 거는, 가는 거에 띄우는 거는 너무 잘한다는 거예요. 근데 뭐예요? 내 가게를 만들었는데 그걸 띄우는 거는 완전 차원이 다른 얘기예요. 그러니까 카테고리 안에서 이미 뜨고 있는 거를 boost up 시키는 거랑 내 가게를 제로 베이스부터 그 카테고리를 띄우는 거랑 완전 다른 거란 거예요. 완전 다른 얘기예요. 그래서 우리가 사업이 있으면 더 어려워요. 오히려 사업이 있으면 내가 그걸 띄워야 되잖아요. 사업이 있어서 쉽다고? 사업이 없을수록 이게 더 쉬운 거예요. 그 수강생분들 중에 주부나 직장인분들 비중이 압도적으로 높은 이유가 실제 사업하는 분들보다 더 높은 이유가 그런 거예요. 그래서 사업하는 분들은 어떻게 돼야 돼요? 어, 내 카테고리. 내 카테고리를 띄워야 돼요. 카테고리에서 일 등인 거를 내가 잡아야 돼요. 자, 내 사업이 있다. 그럼 어떻게 돼요? 그걸 추천해야 돼요? 아니야. 내 카테고리에 분명히 일 등이 존재할 거예요. 얘를 띄우는데 얘랑 나랑 어때? 연결을 가져와야지. 왜? 그 분야에서 일 등을 띄우는 거는 어, 일 등이 아니면 돼가고 있는데, 아니면 성장률 잘 나오는 친구를 내가 띄우는 거는 안 어려워. 근데 뭐예요? 카테고리랑 나를 다 띄우려고 그러면 어렵단 말이에요. 이미 뜨고 있는 친구한테 탑승을 해가지고, 근데 우리 거랑 맛을 한번 비교해 볼게요. 그게 훨씬 더 좋은 선택이라는 거예요. 실제로 거기 가보거나 거기 가봐서 아, 이거는 우리 매장에 적용해야겠네요. 뭐 이런 컨텐츠를 한다거나 그 매장에 가고 싶게 만들어야지. 내 거를 자랑만 하면은 그게 안 돼요. 이 일 등 하는 거를 탑승을 해야 돼. 여튼 중요한 거는 카테고리를 먹어야 된다. 여러분들이 조회수로 가는 것이 아니라 내가 조회수랑 사업을 연결해서 어, 돈을 벌기로 마음을 먹었다면 어, 카테고리에서 내가 어느 정도 헤게모니를 쥐려는 컨텐츠를 만들어야 된다. 카테고리의 컨텐츠. 제가 청소기 컨텐츠를 해가지고 이걸 했잖아요. 결이 안 맞으니까 어려운 거야. 결이 맞으면 훨씬 더 잘 되죠. 결이 맞으면 훨씬 더 잘 돼요. 제 채널에서 그럼 뭐가 제일 잘 팔릴까요? 이 비즈니스 피티가 가장 잘 팔려요. 지금 회원이 삼천육백 명인데 대기가 천 명이 넘어요. 전체 회원의 거의 한 사분의 일 정도가 대기를 하고 있단 말이에요. 이거보다 훨씬, 훨씬 좋은 선택인 거죠, 비즈니스 피티가. 그리고 이거를 왜 했어요? 이거 해본 거예요. 아, 이런 게 워킹 하는가? 그리고 여기서 만난 분들이랑 회원분들한테 연결해 주려고 그러는 거예요. 회원분들한테 연결을 했을 때 회원분들이 어때요? 내가 내, 내 매출 천만 원, 이천만 원 가지고 협상하는 것보다 전체 그룹으로 묶어가지고 협상하게 되면 수수료율이 더 낮아질까요? 높아질까요? 당연히 수수료율 더 높아지죠. 그럼 브랜드에 대한 value도 더 높은 브랜드 할 수 있을까요? 아니면 더 낮은 브랜드랑 하게 될까요? 더 브랜드 value 있는 거랑 하게 되죠.
Brand value 있는 거를 하게 됐을 때, 아까 그 카테고리에서 치고 올라가는 거를 잡았을 때, 그때 어떻게 돼요? 여러분들이 판매량이, 매출이 더 늘어날까요? 줄어들까요? 더 늘어나게 되죠. 그래서 여러분들 비즈니스 피티에서 하는 것이 훨씬 더 이득이라는 거예요. 그냥 혼자 하는 것보다. 그렇지 않나요? 어, 그뿐만 아니라 이제 교육에 대한 것도 있는데, 그 외에 그냥 이런 이 조회수 대비 여러분들이 어, 실제 어떤 어, 돈을 만드는, 내가 유명해지기 위함이 아니라 돈을 벌기 위해서 유튜브를 활용을 한다면 이 방식이 가장 빠르다는 거예요. 가장 낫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그런 뭐 에이아이 동물이나 뭐 이런 걸로 만들 수 있어요. 그런 걸로 천만 원 벌 수 있는가? 아, 당연히 벌 수 있죠. 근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게 영 점 일 원이라 그러면은 일억 뷰 만들었을 때, 음, 월간. 월간 일억 뷰를 만드는 거를 평균적으로 하는 것은 너무 어려운 거예요. 어쩌다가 일억 뷰가 한 번 나올 수 있죠. 근데 월간 매월 일억 뷰를 뽑는다는 게 쉬운 게 아니에요. 그 어느 정도가 돼야 되냐면, 어, 자, 예를 들어서, 자, 에이아이 애니멀 하면은 이런 거 나오죠. 일억, 일억 삼천만 뷰 뽑았잖아요. 맞아요? 이 비디오를 보면 어때요? 아, 요렇게만 하면 내가 일억 삼천만 뷰 뽑아가지고 일억 뷰 되니까 천만 원 할 수 있겠네. 이런 마음이 들죠. 당연히 이것만 보면, 아, 내가 에이아이로 이, 이 쥐가 들어가고 이 쥐를 바라보는 고양이와 허스키 요런 거를 내가 프롬프트로 짜서 하면은 일억 이거 가능하겠네, 이렇게 된단 말이야. 그러면 자, 이 사람은 이런 기술을 갖고 있고 이런 구도를 짤 수 있는 능력까지 갖고 있어요. 자, 가보겠습니다. 자, 이거죠. 구독자 사십만 명에 동영상 이백사십사 개예요. 그러면 이분은 총 몇 뷰를 가지고 있어야 될까요? 어, 하루에 영상을 올린다고 하면 일억 뷰짜리를 올린다고 하면 이백, 이백억 뷰 정도 가지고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맞아요? 그럼 요거 누르면 돼요. 여기 더보기 누르면, 아, 말레이시아예요. 이십오 년 이월에 들어왔어. 그쵸? 일 년 동안 했어요. 구독자 사십만인데 조회수 뭐, 얼마예요? 어, 오억 뷰잖아. 그러니까 그냥 이거 그냥 계산해보면 나온다고. 여러분들이 봤을 때 일억 뷰짜리 있잖아요. 그 채널 들어가가지고 이거 합계 보세요. 합계를 그냥 딱 보면, 그쵸? 조회수 오억 뷰예요. 근데 운영한 기간 얼마야? 그쵸? 이월부터 했으니까 지금 열, 열 달 됐죠? 그럼 한 달에 오천만 뷰예요. 오천만 뷰. 영 점 일 원 했을 때 월 오백만 원이라고. 얼만큼 했을 때, 어느 정도일 때 계속 일억 뷰씩 뽑는다고 했을 때. 자, 그러면 최신순으로, 최신순으로 보겠습니다. 그러면 지금도 여전히 이 페이스를 유지하고 있는가? 어, 자, 보겠습니다. 이천 회, 사천 회, 이만 회, 일만 회, 일 점 칠만 회, 이 점 칠만 회, 일 점 칠만 회, 사 점 팔만 회, 십사만 회, 삼 점 육만 회, 팔만 회, 팔 점 일만 회. 자, 구 점 이만 회, 십일만 회, 십만 회, 십구만 회, 오 점 사만 회, 칠. 어때요?
음. 이 월간 일억 뷰라는 것이 지속적으로 유지하는 것이 가능합니까? 이 정도 클래스 되는 사람인데도. 어. 그냥 여러분들이 지속적으로 월간 일억 뷰를 뽑으려면은 그 정도 인프라와 어떤 창의력과 이거를 만들 줄 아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 창의력, 저것을 어떤 것이 사람들이 어, 조회를 할까라는 창의력까지 가지고 있어야지 가능한 거예요. 그냥 따라해가지고는 금방 다 똑같이 만드는데, 그럼 비즈니스 피티는 뭘 훈련해요? 그 창의력을 훈련을 해요. 그거를 내재화시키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전환을 만드는 것을 내재화시키기 위해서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린다고요, 실제로. 오래 걸린다 그러면 한 얼마 걸려요? 한 십 개월 걸린다는 거예요, 십 개월. 아무리 줄여도 이 정도 걸린다. 아무리 줄여도. 그러면 할 때마다 이렇게 뜨는 것들 찾아가지고 그 매월 하면 되지 않을까요? 아니요. 여러분들 채널 새로 만들잖아요. 어, 채널 새로 만들면 여러분들 돈 받는 데까지 기간이 또 걸려요. 그 전에 아무리 조회수 많이 나와도 구글에서 애드센스 승인이 안 나면 그 전에는 어, 돈을 못 벌어. 그러니까 에이아이를 뽑아가지고 최근에 막 처음에 딱 채널 만들어가지고 뭐 천만 뷰, 이천만 뷰 뽑아서 그거 다 돈 안 준다고. 그래서 저희한테 그걸 계속 요청하는 거예요. 에이아이로 이거 만들, 아니, 이거, 이거 결을 맞추고 사업 아이템이랑 맞춰가지고 그거 전환을 만드는 게 훨씬 더 장기적으로 지속 가능한 방식이에요. 돈을 계속 벌 수 있는 방식이고, 이렇게 해서 exit한 사람이 있지만 이걸로 해가지고 exit한 사람은 있어요. 근데 에이아이 유튜브 만들어가지고 exit한 사람 없어. 그냥 그 차이예요. 왜, 왜 이런 복잡한 걸 하세요? 이게, 이게 유효하니까. 내가 돈 버는 게 아니라 이게 유효하니까. 나도 돈 벌면 좋지만 유효한 걸 해야 내가 돈을 벌어. 회원이 부자가 돼야 내가 돈을 버니까. 저는 한 번 팔고 사라지지 않으니까. 계속 팔잖아요. 대놓고 계속 팔고 있잖아요. 그 회원이 계속 누적이 돼야 될 거 아니에요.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여러분들 비즈니스 피티 지금 대기가 많습니다. 하지만 지금 신청하시면 여러분들이 무료 강의를 다섯 강을 들으실 거예요. 무료 강의를 다섯 강을 제공되니까 지금 링크에 가서 신청하시고 이 무료 강의 한번 받아서 보시고, 이 무료 강의 보신 다음에 처음 결제를 하면은 저희는 이제 오프라인으로 하거든요. 오프라인 세션이 잡히는데 이 무료 강의 다섯 강 보시고 오프라인 세션 한번 들으시고 마음에 안 들 수 있잖아요. 마음에 안 들 수 있지, 당연히. 생각보다 빡세고 그만한다 그러면 저희가 환불을 그만큼 차감을 하고 하는 게 아니라 그냥 백 퍼센트 환불해 드립니다. 오프라인 세션을 한번 들어보시는 것을 너무 권장드립니다. 네, 지금 대기 어떻게 하냐고요? 바로 어, 고정 댓글 확인하시면 됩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